이제 거기 잘라고?
양반이지만 현재 대기업 과장이라는 위치에 책임져야 할 식구가 생겼다는 부담감이 더해지다 보니 아침부터 밤까지 온통 일에 대한 스트레스에 시달렸다는
응, 그래가 더운데.
할머니 보통 몇 시에 일어나세요?
응?
주무시면요? 주무시면 보통 몇 시에 일어나세요?
아무 때나 일어나지.
아무 때 일어나세요?
응.
평균적인 시간이요.
시간 나 여덟 시 주사 맞잖아. 여덟 시.
아, 아침 여덟 시요?
응.
주사는 어떻게 맞으세요? 직접 놓으세요?
응?
처음엔 그런 남편의 모습을 안쓰럽게 여겼다는
직접 주사 이렇게 놓으세요?
이거, 이걸 하던지.
아내. 그러나 잠자리를 멀리하는
이거 더 낫지?
예.
기간이 길어지면서 안쓰러움은 오해로 바뀌어갔다고 합니다.
내가 직접 맞지 어떻게 눈을 지지 감고라도 해야지.
제가 와이프를 사랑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게 저 방에 불 끄고 와.
근데 와이프는 그 시절같이 관계도 안 하니 그러니까 이제 자기를 안 사랑하고 음, 외롭고 허전하다.
내가 이쪽에서 여기 잘까?
음, 이런 걸 일차적으로 이야기하는데 핵심은 부부관계를 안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야, 덮고 자.
아내를 위해 피곤함을 무릅쓰고 관계를 시도해 본 적도 있었지만 그것이 오히려 자신감을 떨어뜨리고 잠자리를 피하는 결과를 낳았다는 것입니다.
이거 얄팍한 게 덮는 게 시원하잖아.
자다가 추우면 덮으려고.
안 쓴다고 이제 한 번 얘기했어요.
<laughs> 아니 늙은이 마냥.
근데 저도 이제 너무 강하게 이제 하고 싶어도 몸이 안 받아주고 안 돼버리면
난 이거 시원하다고 또.
아, 할머니 시원한 거 덮으세요.
와이프가 또 기분이 더
저는
응.
나빠질 수도 있고
따뜻한 걸.
이거 나도 더워서 그냥 자도 돼.
그래가지고 그 이후로는 한 번도 안 했어요.
이거 같이 덮어도 돼야 커서.
예.
치열한 경쟁 속에 살아남기 위해 몸부림치는 삼십 대 직장인에게 부부관계는 때론 감당하기 힘든 숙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엄청 커 이거. 이게 저기 뭐야 역곡에서 산 게 여튼.
신혼을 무사히 넘긴다 하더라도 삼십 대 부부에겐 또 다른 위기가 기다립니다. 육 년 전 결혼해 지금은 두 아이의 엄마인 조은영 씨.
할머니 보통 때는 몇 시 정도에 주무세요?
어?
몇 시 정도에 주무세요?
이제 삼십 대 중반이지만 부부에겐 오래전 잠자리가 중단되었다고 합니다.
평소 때요.
나는 열두 시가 언제 다 됐네.
가장 최근에 부부관계를 가진 건 얼마나 됐어요?
열한 시 넘으에도 자고 열두 시에도 자고 그래.
그때 퇴근하고 나서도 지금
아, 그래요?
왜냐면 연속극 보느라고.
부부관계가 없다는 말씀이에요?
아, 연속극. 요새 제일 재밌게 본 연속극 아까 사랑과 야망이라고 하셨죠?
응, 그거 많이 봐. 난.
그것이 벌써 삼 년 전.
그거 노바크 저기 토요일 날 일요일 날은 꼭 보잖아.
그러나 신혼 초 은영 씨와 남편은 누구보다 서로에게 열정적이었다고 합니다.
아,
그런 부부에게 위기가 찾아온 건 첫 아이를
그 칠공주, 칠공주 그거
아,
임신하면서부터였습니다.
보는데 어제 안 나와.
큰아이 임신하면서
어제요?
어제 저기 축구했어.
첫애아이다 보니까 늦게 결혼하고 서른한 살에 이제 제가 이제
아, 그 재밌어요?
그것도 재밌대.
큰아이를 임신하면서
아, 그 미치리하고 또 막,
응, 응, 응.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약간 멀리했던 게 그게 이제 우리가 멀어지기
미치리가 큰 딸, 그게 조다 기른 딸인데 나중에 막
아, 그 군대.
시작했던 계기.
토소를 나, 토소를 났어.
아,
출산 후에도 아이를
아,
이것도 볼만한데.
돌보느라 잠자리는 신경 쓸 겨를이 없었다는 은영 씨.
아유, 지집에 그거 뭐야 그거 쌍둥이라고 그러는 거 있지?
그 속에서 소외감을 느끼던 남편은 은영 씨가 둘째를 임신하자 아예
예.
아이고 얄미워 그렇게.
잠자리를 포기했다는 것입니다.
<laughs>
제가 이십 개월까지 모유수유를 했어요.
그 얄미운지.
모유수유하는 애들 특징이 엄마를 이렇게 따는 거부를 안 해요.
그 지혜인을 지가 뺏었어.
잘 때도 어렸을 때는 잘 때도 붙어 있었어야 돼요. 일어나면 같이 덩달아 일어나서. 그래서
근데 저거 소설이 나서 어떻게 되는지 모르.
저하고만 살았던 것 같아요.
그 아버지가 그냥
한 번도 안 한 게.
그러나 아이보다 은영 씨를 힘들게 만들었던 건
한 병에 저거 했는데
내 편은
출산 후 변화된 자신의 몸과 마음이었다고 합니다.
싫어졌는데.
아, 미안하다.
저한테 신호를 보내요. 톡톡 치면서 보내는데 그러면 저는 또 굉장히 매몰차게 자존심 상할 정도로 매몰차게 내가
내일은 쉬어.
내일, 예, 내일 일요일이잖아요.
매몰차게 한번 별로 치면
응?
내일 일요일이잖아요.
이제 그게 그
그렇게 폭 자.
네네. 푹 자고 내일은 저기 아침에 나가가지고요.
이상 다른 행동을 안 하고 그게 끝이에요. 그게 이제 이렇게 툭툭 쳤던 게 되면 그게 자기가 했다고 생각을 하는
이제 식- 결혼식장, 예식장 돌아다니면서 예약하게요.
내일도 예식장에 가?
거예요, 그게.
예, 내일 결혼식장 가서 예약하게요.
근데 여자들은 그렇게 오랫동안 부부관계를 안 하다 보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십이월 달에 할 거.
십이월 달이면
사실은 수유를 하다 보면 이 아내한테 호르몬이 좀
예, 예, 부천에서 하려고 하거든요.
부천에서 하려고?
바뀌어요. 이 분비되는.
예, 예.
그래서 질벽이 얇아져요. 폐경기 여성처럼.
아, 근데
굉장히 아플 수가 있어요.
네.
그 예약을 진작해지 이제 늦을걸?
그러면 아프면 안 하게 되잖아요.
엄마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결국엔 아내의 자리를 잃게 된 은영 씨.
아니요. 십이월 달이라서 아직까지 괜찮아요. 겨울 때랑 사람들이 별로 결혼 안 하잖아요.
그녀는 이제라도 남편이 먼저 다가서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일단 자리가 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몇 군데
근데
근데 뭐
돌아다녀서 좋은 조건에
올해 시월,
경제적으로 문제가 있다거나
싸고 이런 데 하려고요.
아니 저,
아니면 정말 서로가 왼수 같아서 뭐 부부관계를 안 한다거나 이러면은
뭐 칠월이 둘이지?
문제 거론도 안 할
네네.
올해
거예요.
네네.
그래도 일단 수유가 마시면서 그동안에
칠월 달에 하면 좋은데.
칠월 달인데 날짜를 알아보니까 십이월 달 십 일이 가장 좋대요.
있었던 거 부부관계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이렇게 서로 다가오면
십이월 십 일이요.
아, 그날이 좋아?
그래 뭐 당신이 너무 세겠죠.
예, 그날이 좋아서 그렇게 했어요.
이렇게 하면서 나도 호구를 그게 없이 아주
열한 시나 두 시가 좋대요.
예약을 안적 안 했어?
예, 이제 또 내일 하려고요.
단순한 것 같은 남자들은 그런 면에서는요.
아, 그렇지.
육아로 인한 스트레스는 없지만 또 다른 문제로 잠자리가 뜸한 부부도 있습니다.
<laughs>
현재 두 아이의 부모인 김한나, 정종현 씨 부부.
저만 그저께 저기 기성이하고 달라.
결혼 초부터 맞벌이를 하고 있어
네, 저요?
응.
아이들은 모두 지방에 계신 부모님이 봐주시지만 그 여유로움이 부부관계로 이어지지는
얼진 그 전에 얼진 보면 제 똑같았는데
네.
않는다고 합니다.
저도 기성이가 좀 같은 형제지만 좀 그래요.
바로 부인 안나 씨의 특이한 습관 때문입니다.
<laughs> 없어서 하는 일이라.
형은 형인데 너 형, 형이라고 안, 왜 안 부르니?
그쵸, 형을 형이라 부를 수 없는, <laughs> 그쵸, 형을 형이라 부를 수 없는 그런 아픔이 있죠.
참, 네.
특별한 이유가 있어 일부러 일찍 잔다는 안나 씨.
아니, 형수고 형수도 저기 그러는데 왜 형이라고 안 불러?
그 이유는 바로 남편과의 부부관계를 자연스럽게 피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형수가 있는데.
이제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하는 그런 아픔 없이 형을 형이라
가장 자연스럽게
뭐가 아파 왜?
부를 수 있게
내가
참, 참.
<laughs>
잠이 드는 거다.
아이고.
아, 그랬나, 그러나?
형은 형이지.
예, 형은 형이죠.
내 첫사람
형은 형인데.
형이 형다워야 형이지.
건드렸다가 난리 나니까요.
그런 거 있잖아요, 유행어. <laughs>
다 온 게 어딨어, 다 온 게.
근데 예, 자고 있을 때 이제
맞아요.
형은 형이지.
이제
맞아요. 형은 형이에요.
잘나나 못하나 형이지.
건드리는 거 싫어하는 걸 또 알기 때문에
못났지만 형이죠.
아, 형이 얼마나
<laughs>
또 그걸 또 이용한 것도 그래서 이렇게 자고 해나.
저기 야무딱지고 똑똑한데 왜 형이 왜 형다웠지라.
야물딱지거나 똑똑하다는 얘기는 글쎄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할머니.
때론 그런 아내에게 불만도 있지만 정종현 씨 역시
아니, 그러면 못 써.
<laughs> 네.
부부관계에 큰 의미는
형은 형이야.
<laughs> 예.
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형, 형이 듣기 좋잖아.
네, 형, 형.
지키는 것에 꼭 관계를 가져야 부부관계 편안하지.
듣는 사람이 듣기 좋지 말하는 사람은 듣기가 <laughs> 그렇잖아요, 할머니.
꼭 집사람이 행복해하는 것도 아니고 그 없어도 집사람이 그냥 뭐 나는 뭐
얘 좀 이상하네. 형은 형이지.
쌍둥이다 보니까
주는 말을 행복해하는 건데 나도 그렇게 생각은 했어요.
나이가, 나이가 한 사십, 저 삼십이 넘었는데 형으로 불러야지 그러면 안 돼요.
그러나 이들 부부가 신혼 초기부터 지금처럼 부부관계가 뜸한 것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쌍둥이다 보니까 계속 예전부터 친구처럼 지내서 그래요.
부인 안나 씨가 눈에 띄게
그렇지.
네.
<laughs> 그렇드, 그래도 형이라고 이제 그래야지.
부부관계를 기피하게 된 것은 둘째 아이를 출산한 이후.
우리 첫째를 낳고 이제 아이 뭐 한 네 살이나 세 살이나 네 살 정도에 서울을 주려고 약속을 했어요.
형수복이 안 됐잖아. 형수 듣기가 안 됐잖아. 그러니까 형을,
아, 이 형수 있는 데서 당연히 형이라 그러죠.
차 합의를 했는데 깜빡하니 우리
응?
형수 있으면 당연히 형이라 그러죠.
둘째가 <laughs> 이십오 개월 만에 태어나 버렸네.
형수 있을 때는 형이라고 그런다고?
지금 뭐 결과를 놓고 보자면은 더 없으면 행복하겠지만 어쨌든 우리 배에서는 칠육에
네, 그럼요. 어쩔 땐 제가 오버해가지고 형님 할 때도 있어요. <laughs> 형님,
진짜?
태어났잖아요.
그럼요.
칠육에 생겨난 거니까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불안함 때문에
아이, 참나.
이제 기성이네 집에 가고 그러면은 형이라고 그래요.
아무래도 이제 이게 조심을 하게 됐죠. 무지하게 이제
그래,
예.
자신을 잃으면 안 되고
형이라고 해야지.
<laughs>
물론 수술과 같은 완벽한 피임의 방법도 고민해보긴 했지만 그렇게 무리를
형은 형이지. <laughs>
빨리 저도 아들 낳아서 딱 체리 옆에 세워봐야 되는데.
하면서까지 부부관계를 할 만큼 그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은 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들 타령, 타령 되게 잘해요. <laughs> 예.
예, 되게 좋아해요,
계속 이렇게
어?
아들이요.
이런 문제들이 있어가지고 피하다 피하다
옛날부터 아들 그래요.
큰일 났네.
피하다 보니까 더 잠을 빨리 자는 것도
아들을 낳으면. 응?
아들 낳을 때까지 한번 해보려고요.
습관적으로 그게 싫어지고 그런 자체가 싫어지고
그렇게 약해, 약해가지고 어떻게
하는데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런데 집사람이 이제
덩치가 네가 좀 좋아. 덩치가.
예, 제가 기성이보다 일 센티미터가 더 커요.
거부를 하고 그랬을 때 어떻게 보면 많이 자제하려고
응?
일 센티미터가 더 커요.
하래요. 하고 싶은 그런 욕구는 있지만은.
그거 더 큰 게 얼마인지 모르지.
잠자리보다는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이 더 큰 사랑이라고 믿는 부부.
그쵸. 근데 이제 지금 현재는 몸, 그러니까 키는 일 센티미터가 큰데 몸무게는 제가 훨씬 많이 나가요.
이들에게 부부관계는 반드시 해결해야 할 숙제는 아닌 듯 보였습니다.
그렇지.
참 입장이 곤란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지금.
그것 때문에 우리의 이렇게 관계에 금이 가거나 뭐 약간 서로 신뢰, 신뢰성이 떨어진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무슨 일이 있을 거라는
<laughs> 할머니. 보통 주말 같은 경우는 삼촌들 많이 오시죠, 여기.
아휴, 글쎄 모르겠네.
생각은 안 해봤어요. 자신감이 있었던 거예요.
음, 전 매주 오시는 줄 알았는데.
그 외의 모든 부분은 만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손님이 그 많을 것 같진 않네.
지금 소개한 세 부부의 이야기,
아,
친구들이 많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요?
응.
부부가 잠자리를 함께 하지 않는 이유는 대부분 극심한 부부 갈등 때문이거나 혹은 나이가 들면서 생길 수 있는 성기능 장애에서
아, 지금 많이 지금 막 친구를 사귀고 있는 중이에요. <laughs> 이제 결혼하기 전까지 많이 사귀어서 많이 오게 해야죠.
그 이제서 세계가 돼요.
비롯된다고 알려져 왔습니다.
미리 친구가 있어야지.
네.
그러나 시대가 변하면서
글쎄 말이에요.
거기 저 회사에 친구들 많이 없어?
부부관계에 대한 생각도 달라지기 마련입니다. 예전에는 별 문제 되지 않았던
아, 회사요?
응.
이유들이 이제는 부부관계를 중단시킬 수 있는 심각한
제 회사에는 전부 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라, 네,
많아도
이유가 되는가 하면, 심지어
다 오, 그 오실 거예요. 그래도 대부분.
어, 오지 그럼.
네.
부부 사이의 잠자리는 필수가 아닌 선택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진 부부들도 생겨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가름자를 똑바로 탔어?
이렇게요?
응.
아,
하지만 아무리 시대가
아니 왜 똑바로 탔느냐고.
아, 이 머리 가르마를요?
바뀌었다 해도 변하지 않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응.
이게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탔어요.
바로 부부 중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잠자리를
이게 아리가또 같아요, 할머니? <laughs> 일본이요?
결혼할 땐 또 이발해야지.
기피할 때 상대편 배우자가 받는 상처입니다.
아, 그래. 짧게, 깔끔하게.
너무 짧아도 그렇지.
중단된 잠자리 때문에 아내와 심각한 위기를 겪고 있다며 우리에게 도움을 요청했던 안철호 씨.
누구예요? 이 얘기?
걔가 저기잖아.
우리는 먼저 철호 씨의
누구야?
저, 쟤 누구야, 저 막내 아들.
부인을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쑥스러워하던 부인 수빈
주호요?
어, 주호.
씨.
취재진이 조심스럽게 얘기를 꺼내자 눈물부터 보입니다.
내려봐.
추워요?
안 보여, 잘.
여자로도 안 보는 것 같죠, 솔직히 말하면. 그래, 나도 뭐 잠자리 그렇게 원하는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잠자리를 가고 갔다가 뭐 생기는 거라든가 저희는 뽀뽀라는 그런 스킨십도 안 해요.
보통 때 밖에 나가면 산책 어떻게 하세요, 할머니는요?
아유, 눈이 그러니까 어디 잘 나가지도 않네.
기본적인. 그게 지금 꽤 오래됐죠?
시원하지.
결혼 일 년 반 동안 열 손가락을 채우지도 못할 만큼 화려했던 잠자리.
여기도 밥 먹으러 그렇게들 노인네들 다 댕기는데 난 밥 먹으러도 안 가죠.
그러나 정작 수비 씨의 상처는 다른 데 있었습니다.
근데 예전에 할머니도요, 처음 시집 오셔서 시집살이 이런 거 하셨어요?
저도 뭐 스킨십을 좋아하는 것도 아닌데 어느 순간 이 남자한테 되게 구걸하고 있다는 느낌을 막 받고 그러면, 그러면서 이제 그 잠자리가
아이, 시어, 시어머니 신우 있으니까 시집살이 좀 했지.
아, 그럼 진짜 속담처럼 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고 이런 게 있어요?
없게 되면 당연히 애 생기는 것도 있는데 왜 애 낳고서 왜 애 안 갖냐 그런 것도 있으니까.
아유, 얼마나 저기 나를 시집살이 시켰다고.
그래도 남편의 사랑만큼은 의심하지 않았다는 수비 씨.
지금도 계세요?
그런데 문제는 단지 부부관계의 횟수가 적다는 데 있는
있지, 나하고 한동갑이야.
아, 그래요?
응.
것만은 아닌 듯했습니다.
그럼 예전에 이제 설날 때도 막 이렇게 오셨던 분들 중에서 계셨겠네요?
끝에 매달려서 저는 저쪽 끝에 벽 만들어서
있지. 이제 기성이 저기 저게
부부가 이렇게 멀찍이 떨어져 자는 이유는 바로 남편 철호 씨의 태도 때문.
안 왔어. 에이, 저기 하면
저는 이렇게 만지는 걸 좋아해요.
뭐야, 저기도 안 하고 뭐래.
사람 살을 만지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만지면 정말 이렇게 뿌듯해요.
기별도 안 하려고. 기성이 올 줄 알았더니 기별하는데 글쎄 애새끼 보내고선 안 왔어.
되게 냉정하고 그럼 그 순간에 어머, 이 사람 뭔가 아 정말 이 사람은 뭔가 나를 사랑하는구나.
그래서 우리, 우리가
정말 그 생각이 들어요.
고모 하나인데도 그지랄하는데.
잘
그리고 어머니 이름은 누가 지었어요?
그동안 아내가 단지 부부관계가 없는 것 때문에
응?
저희 어머니 추영숙 이름을 누가 지었어요?
힘들어한다고 생각했던 철호 씨. 더 이상 아내의 얼굴을 마주볼 자신이 없는 듯.
내가.
<laughs> 너무 정성없이 지으신 거 아니에요?
그 내가 똑똑히 알도 못하면서 영숙이, 은숙이, 현숙이 그렇게 지었어.
미안해서.
잠자리가 중단되면서 몸보다 더 멀어진 건 마음.
삼촌 이름은 다 누가 지으셨어요?
부부가 서로 속내를 얘기할 기회가 없어진 탓입니다.
여기 삼촌들은 이제 다 저기 이름, 이름
교자 돌림인 것 같아요.
바닥에서 그냥 얘기를 하다가
짓는 이가 짓지.
아, 아, 그때 이제 아들은 돈 주고
풀릴 수도 있는 건데 저희 부부가 지금은
딸들은, 딸들은 내가, 내가 막
짓고 딸은 그냥 짓고.
잠자리도 이루어지지, 이루어지지 않을 뿐더러 그로 인해서 저희는 대화가 되게 많이 없어요.
짓고. 그래, 저기 아들들은 그 이제
근데 남편께서 사실 부부관계를 조심스러워하는
교, 교식이, 교중이, 교원이 그렇게 지었잖아.
네.
가장 큰 이유는
아,
우리는 그동안 철호 씨가 부인에게는 차마
교자 떨림으로.
예.
말하지 못했던 아내와의 성관계 실패 경험과 그에 따른 심리적 부담을
그래 이름이 안 좋은가 봐. 좋질 않아.
근데 할머니도 이름 때문에 많이 속상하셨죠?
설명해 주었습니다. 철호 씨는 용기를 내 아내에게 솔직한 심정을
남자 이름처럼.
나
털어놓습니다.
예.
지금 와서는 그게 되게 후회되거든요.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남자 동생 보라고 김원
아,
일단은 제가 저는 몸을 좀
원태로 지었잖아.
예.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근데 이제 애 이름 집에서 부르는 이름은 인순이.
그러나 수진 씨는 그런 남편의 태도에 또 다른 상처를 받고 있는 듯 보였습니다.
아, <laughs> 할머니 인순이.
응.
아, 가수 인순이랑 똑같은 인순이네요.
<laughs> 걔 이름하고 똑같다.
아, 집에서 이제 불리기는 인순이고, 호족에는 이제 할머니가 김씨죠.
인순이라고 불렀어. 원태.
김원, 김씨죠.
김, 응, 김원태.
같은 김씨네요.
<laughs> 김씨 많잖아. 김가, 이가.
맞아요. 서울에서 이렇게 돌 던져서 맞으면 김이박 이런 거.
응. <laughs> 김, 김가, 이가 많어.
<laughs> 예, 바카도 많아요.
그제서야 자신의 생각이 잘못되었음을 깨닫고 아내에게 손을 건네보지만 수진 씨는 남편의 손을 뿌리치고 맙니다.
근데 참 제 성도 특이하지만 어머니 성도 특이해요.
추,
돈씨, 추씨.
추가도 구애잖아.
예. 참 만만치 않은 성씨죠. 추씨도. 근데 사람들이 이제 추씨보다는 돈씨에 더 놀라는 것 같아요.
돈씨가 더 좋다.
항상 다시 물어봐요. 네?
돈씨가 더 좋아?
남편이 회사를 둬 스트레스를 받았던 지난 일 년 반, 부인은 남편으로 인해 회복할 수 없는 상처를 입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돈자 맞아요? 이렇게 항상 그래요. 돈 기준인데요? 이럽니다. 또 이름도 너무 정성없게 지었어요. 기준이 뭐예요?
부부가 함께 상담을 받아볼 것을 권유했지만 끝내
기준이. 너무 이렇게 대충 지은 것 같아요.
그건 너 큰아버지가 그렇게 지었잖아.
거절되었습니다.
예. 저는 원래 승준이거든요.
만약에 부부간에 생수가 없어졌다 그러면 이거는
기세가 승재. 기, 승은이가 이제 승은이.
응.
노란 불이 켜졌다라고 생각을 하셔야죠.
기, 승준, 아, 그러니까 승재?
승훈이는 너 아버지가 지었지.
장기적으로 가면 분명히 문제를 가져올 수 있다는 생각은
예, 그게 훨씬 멋있어요.
승훈이가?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아니요, 승재, 승준. 제가 승준이잖아요.
음,
승준, 돈승준.
중단된 부부간의 잠자리가 불러오는 또 다른 문제는 외도입니다.
어, 뭔가 있어 보이는데, 돈기준.
올해 서른네 살의 신주호 씨.
너 형제 맞냐? 뭐 이러고.
그는 스물한 살의 부인을 만나 누구보다 애틋한 사랑을 했던 추억을 가지고 있는 남성입니다.
형제 많으면 이름 대충 짓잖아요. <laughs> 이름이 별로 이렇게. 근데 돈씨가 참 이름 붙이기가 어려운 성씨예요.
너무 좋았죠. 제가 요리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뭘 붙여도,
일하고 있는 사람 위해서 요리하고 기다리는 적도 있었고, 도시락 제가 직접 싸갖고
돈, 돈씨도 어렵, 흔한 성이 아니지. 돈 가도.
예. 저는 저희 친척 말고요.
찾아가서 먹기도 했었고, 이게 자고 있으면 몰래 가서 깨워갖고 공원도 가봤고.
돈씨 마주쳐 본 적이 없어요. 얘긴 들었어요. 안경점 딱 가면요. 돈씨요? 어, 저희 손님 중에서 돈씨 있는데.
잠자리 역시 남들에 비해 과할 정도였지만 오 년 전 주호 씨가 회사를 그만둔 후 부인의 태도는 달라졌다고 합니다.
어디 사세요? 예, 중동 어디 살아요? 뭐 이래요. 근데 실제로 같은 돈씨끼리 마주쳐 본 적은 없어요.
유부남들 많지 뭐 제가 느끼기에 그전에 뭐랄까 돈을
존이, 존승이야?
예, 좋은 성씨, 좋은 성씨는 아니에요.
꼬박꼬박 갖다 줄 때랑 그렇지 않을 때가 확연히 구분이 되니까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원래 좋은 성씨가 되려면은 원래 시가 이렇게 을지문덕장에서 을지씨로 가야 되는데, 그게 지금 뭐 북한 통일이 돼야
요즘엔 관계가 없어졌다.
제일 오래한 일 년?
북한 쪽에 사람들이 많대요. 그래서 무슨 뭐 몇 명 이상의 사인도 받아야 되고 그러지.
그런데 원래 너 아버지는 저, 저
예.
그런 게
북한이잖아.
네, 돈씨가 원래 그래요.
고향, 고향이.
없어요.
처음엔 어려워진 경제 사정 때문에 부인이 일을 하게 되면서 피곤해서 그럴 거라 생각했다는 주호 씨.
그래, 너도 제 저기 하기 때문에
부인의 마음을 풀어주기 위해 애도 써봤지만 돌아온 건 싸늘한 반응뿐이었다고 합니다.
승이 왜 이렇게 명들이 짧아가지고 너는 늘 조심해야 돼요.
시도해봤죠. 예를 들어서 분위기 좀 돈을 뭐 데려간다든지
예. 아유, 저는요, 생명선이 길어요.
응?
산책같은 데 들어가서 스킨십을
생명선이 길어요.
누가?
해본다든지 반응이 없는 경우가
저요.
예.
대단했어요.
저는 걱정이에요. 너무 오래 살까봐.
경제적인 문제로 아내가 자신을 무시한다는
예, 참.
<laughs>
생각에 주호 씨는 아내가 아닌 다른 여자에게서 상처받은 자존심을 회복하려 했다는 것입니다.
나는 늘 걱정이다. 너 저, 저, 미용 좀 치러야 하지. 아이고, 그때 안면도인지 어디 가가지고 물에 떠내려가서 죽을 뻔했잖아.
저는 옷이라든지 이런 거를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었어요.
네.
근데 오 년 전 뒤에 그렇게 경험을 하게 되니까 탈출구가 없었을
그런데 물을 하나도 안 키고 그렇게 나왔네.
그쵸.
때 저의 탈출구가 되어줬던 사람이 나타나니까
이게 생명줄이 길어요.
아이고, 질어야지.
거기에 눈이 멀어버리는 거죠.
네.
다 보태가지고 네가 좀 질어야 간다.
결국 경제 사정은 점점 나빠져만 갔고 아내와의 거리는 더 멀어졌습니다.
할머님도 한 백오십 살까지 살아서 제 환갑잔치도 보시고 그러셔야죠.
그리고 그에게 돌아온 건 더 큰 공허함과
예.
<laughs> 제
아이고, 예, 예, 예.
자괴감이었다고
환갑잔치에 할머니를 초대하고 싶어요.
나 내년까지는 나 살았으면 좋겠다.
<laughs> 아이, 왜 그러세요?
왜 제가 그 여자를 만나야 되냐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지금 어지러워 지금 걸음도 잘 못 걷는데 빌빌해.
제가 예전에 생각했듯이 이런 걸 딱 해드렸거든요.
나중에 저희 아들도 봐야죠.
미친놈이다, 왜 저런 사냐 얘기할 수 있어요.
내년이 내년이 저기야 팔십이야.
근데 제가 그 당사자가 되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 이제는.
지금 저 칠십아홉이잖아.
지금은 자신이 마치 버려진 장난감처럼 서글프게
예. 좀 더, 더 오래 사셔야죠.
나이는 많은데 뭐 나이가 많은데 뭐 그렇게 오래, 오래 살으면 뭐하니.
느껴진다는 주호 씨. 멈춰버린 부부관계는 그에겐 멈춰버린 인생처럼 느껴집니다.
에휴.
나중에 저희 아들은요, 태어나자마자 말을 또박또박하게 만들 거예요.
이렇게 정문에다 띄우면 분명히 정말 하루 정도 안 되는데
그래서 깐나랑인데도 할머니 안녕하세요 라고 하게 만들고요.
그, 그 장난들은 우리가
<laughs> 아니 그 제리 제리 마냥 그렇게 야불거리고 죽거리라고.
죽는다고 얘기했지만
예, 야불거리게 만들 거예요.
아이고.
생각하다
<laughs> 아주 걔 때문에 웃어 죽겠어 아주.
그게 자기가 되는 방향만 찾으면
<laughs>
<laughs>
이제는 뭔가 될 것 같은데
아유,
이름이 또 제리가 뭐야, 그죠?
방향을 못 찾아요.
<laughs> 글쎄 말이야.
전문가들은 삼십 대 젊은
이름도 희한한 이름이야.
이름도 희한해요.
섹스리스 부부들의 경우 서로 조금만 노력을 기울이면
에.
너무 정성이 없어요.
갈등이 해결될 가능성도 그만큼 크다고 얘기합니다.
딸에 대한 애착이 없다는 소리죠.
지, 지 엄마가 그렇게 지었다면 뭐.
그러나 중년 부부들의 경우는 조금 다릅니다.
아니요, 기성이가 지었어요.
젊은 부부들은 대부분 심리적,
왜 그렇게 지었어?
그러니까요.
환경적 요인으로 섹스리스가 되지만 중년 부부들의 경우 섹스리스의 주 원인 중 하나는 바로
제리가 뭐예요? <laughs> 그죠? 돈 제리 이거 뭐 이상해요, 제가 볼 때도. 네.
글쎄 좀 이상하네.
성기능 장애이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을
<laughs>
걔는 성이, 성이 뭐야?
받지 않으면 스스로 해결하기 힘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돈이요.
어?
<laughs> 돈씨.
그 집도 돈가야?
하지만 우리 사회는 성에 대해 문제를 겪을 때 배우자에게
그쵸, 기성. 아, 형수요? 박씨요.
바까야?
숨기거나
네.
어디
드러난다고 해도 해결할
박모란.
어디 바까?
수 있는 방법을 잘 알지 못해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일이 많습니다.
그 어디 박씨인지 잘 모르겠는데. 경희야, 넌 어디 김씨야?
경주기. 그렇게 생각을 못했어요.
경주 김씨야? 할머니는 어디 김씨예요?
이제 현실적인 거, 뭐, 뭐 돈이라든지 경제적인
나? 김해김씨.
김해 김씨요?
어.
조건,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하고 그거는 약간의
그러면 서로 어디가 더 높은 거예요?
<laughs> 어디가 나쁜지 어떻게 알아?
저 철학적 요인이라고 생각했는데
아, 그래요?
기, 저기 경주 김씨야?
이제 나이를 먹고 내가 그런 걸 겪다 보니까 이제 느껴지는 거지, 이해가 가는 거죠.
예.
경, 경주 김씨, 김해 김씨보다 낫지 뭐.
그녀는 두 자녀를 외국으로 유학 보내고 남편과 단둘이 살고 있는 중년 여성입니다.
근데 우리 그 전에 우리 김해 김 김가가 그렇게 질 양반이 썼는데 거기서 뭐야
젊을 땐 생활에 치여 신경 쓰지 못했던 잠자리 문제. 그러나 어느 정도 생활의 여유를 찾았을 때 이미 부부관계는 중단되었다고 합니다. 부부관계를 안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그거 근 칠 년 됐어요.
저
칠 년 됐어요?
네.
욕 역적으로
그러면
칠 년 전 남편의 성기능에 이상이 생겨 중단된 잠자리.
몰려가지고 <laughs> 그래서 저기가 됐대잖아.
그러나 남편은 그 사실을 인정하려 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역적으로요? 누가요?
몇 번 시도를 해봤는데
김해 김씨가 역적으로 몰렸대.
아,
그런 거니까. 근데 그거를 이렇게 좀 적극적으로 본인도 아, 내가 이렇게 안
김가가 질 양반이 썼는데.
<laughs>
되니까 큰일 났어. 뭐 이렇게 좀 고쳐야 되겠어. 이렇게 하는 것보다 할 수 있죠.
할머니 고향이 음성 쪽, 충청도 어디 쪽이에요? 음, 충, 충주예요?
다른 사람들도 그런지
충주.
충주 쪽이요?
모르겠는데 그게 진짜 충격적이더라고요.
충북이야, 충북.
처음엔 충격이었지만 자신의 문제를 인정하지 않는 남편의 모습이 두려워 부부관계를 피할 수밖에
충주 아주 충주야. 충주서 우리 대수원이라는 데가
예.
없었다는 순정 씨.
거가 아주 고향이야.
다가오긴 하는데 내가 또 경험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럼 할머니가 처음 태어난 적이 천구백,
상담을 권해보기로 했습니다.
할아버지가 경찰이셨었죠?
그러나 남편은 아무런 문제가 없다며 거절, 더 이상의 취재는 불가능했습니다.
경찰도 저 청주 경찰학교 거정 나왔잖아.
남자 성기능은 사십 세 중반에 들어가면 위축 단계로 들어가요.
아,
그러면 지금 팔십 세를 넘어가는 수명에서 나머지 사십 년에는 그냥
근데 그때 당시 때는 경찰의 대우가 별로 안 좋았나 봐요.
그래도 경찰학교 나와가지고 그전에는 대우가 이래 좋았지.
그런 성생활 부재로 살기는 너무나 힘들거든요. 당사자에게만 문제를
아,
그런데 지금은요 서울에서는 많이 지금 대학 대학교 제 나와야 경찰도 된대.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부부관계에도 문제를 일으킬 수 있고 본인의 어려움이 상대방에게도 상당한 고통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지금 대학교 나온
안녕하세요.
중년 이후 성기능 장애는 남성에게만 찾아오는
경찰들도 대우가 좋대요.
아,
지금 대학교 제 나와야 된대 경찰도.
현상은 아닙니다. 얼마 전 부인에게 찾아온 성기능 이상 때문에 결국 이혼을 하고 혼자 지낸다는 윤백철 씨.
아.
일종의 그 물혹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시골서는 대우가 좋았지 시골서.
병원 가서 제거를 했는데 자궁을 드러낸 거죠.
수술 전까진 누구보다 부부관계에 적극적이었다는 부인.
근데 서울에서는 막
그러나 수술 후 부인은 점차 부부관계를 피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은 대학교 제 나와야 된다는데.
관계를 가지려고 해도 그걸 느끼지 못하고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아예 그냥, 응?